켜볼까요?
응? 하고 있어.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미테이션 마지막 방송. <laughs> 네, 마지막 방송. 네, 기념 라이브 방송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기사로 보셨겠지만은 모럴 센스 크랭크업 했고요. 지금은 이제 SBS 드라마 너의 밤이 되어줄게 라는 작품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나오는 노래가 오늘 이제 보여질, 공개될 마지막 화에 나올 노래인데 멜론에 나왔어요. 네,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정말로 즐겁게 촬영했고 열심히 했습니다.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도 정말 후회 없이 누가 뭐라 해도. 네, 별자리라는 곡이고요. 지금 각종 음원 사이트에 공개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수홍이 형이 왔네. 아이고, 현호야. 고생했어. 현호 고생했어. 참 이게 6개월이라는 시간이 참 빠르네요. 좋았습니다. 가슴 뛸 만큼 설렜고 후회 없이 잘 마무리했고 저 역시, 저 말고 다른 배우들 역시 뭔가 저에게서 제가 느끼는 그 어떤 것들을 봤어요. 그래서 너무 고맙고 감사했고 즐겁게 잘 마무리한 작품입니다. 예, 진짜 시간이 참 빠르죠. 네. 아이고, 휘중 배우님이 오셨네. 제가 어쨌든 너무 감사한 거는 시청률 이런 걸 떠나서 이 작품으로 또 너무 많은 관심을 받게 돼서, 아이고, 광석이 형. 예, 그래서 이제 그렇습니다. 즐거웠고, 앞으로 이제 공개될 작품들, DP, 넷플릭스 DP, 그 다음에 모럴센스, 그 다음에 뭐 내년이 될 것 같지만 너의 밤이 되어줄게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우선은 오늘 밤 이미테이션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 되시면은 하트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예, 별자리요? 예. 너무 감사드리고, 오랜만에 켜서 제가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본방 사수들 꼭 해주시고, 진짜 너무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셨어요. 누누이 말하지만 배우들도 마찬가지고, 또 권력팀도 마찬가지고, 감독님, 우리 스크립터 누나, 그다음에 카메라 감독님들, 카메라 팀들, 조명팀, 조명 감독님, 동시기사님, 동시팀, 진짜 다들 너무 엄청 많이 고생하셨고요. 코로나 때문에도 힘들었고, 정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섞여 있었어서 다들 네, 고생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이 노래를 들으면 마음이 항상 찡해요.
여러분들도 예, 저의 별이랍니다. 아이고 정훈아, 재호 왔어? 우리 재호 고생했다. 아무튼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 또 이제 촬영을 가야 되기 때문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또 바쁜 시간 짬내서 이렇게 많은 분들 들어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안녕히 계세요. 안녕. 엄마, 오빠라니. <laughs> 고생하세요.